신사답게 판매하겠습니다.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또 준비한 차량, 중고차적으로 봤을 땐 가성비가 너무나 뛰어난 차량이고요. 심지어는 저희 차량이 지금 엔카 동급 매물 기준으로 봤을 때 전국 최저가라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는데요. 간단하게 금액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1899만원짜리 준대형 세단인데요. 자, 그 차량이 뭔지 지금 바로 보러 가보시죠. 대한민국 기아사의 마지막 K7 모델인 더 뉴 K7 프리미어 21년식 모델입니다. K7 프리미어 차량이 21년 이후로 단종됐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21년식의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가치성까지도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오너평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차량 성능지 같이 보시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먼저 나와 있는 차량의 등급, 기아 K7 프리미어 2.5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연식창 보시게 되면 2021년식 아직 엔진 미션에 해당해서 제조사 보증까지도 살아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단의 총 주행거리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를 주행하고 있는 차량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같이 보도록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나와 있는 튜닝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그 하단 부분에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특별 이력이죠. 자, 이 차량 또한 침수나 화재까지 없는 특별 이력까지 없음으로 체크되어 있는 깨끗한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보시게 될 부분 바로 용도 변경입니다. 자, 렌터 이력 있다고 체크는 돼 있는 차량이지만 실제로 차량 컨디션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 점검까지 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어서 차량 사고 이력 같이 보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보이게 되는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쪽에 이어서 보여지는 단순 수리 또한 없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더욱더 놀라운 점은 보험 이력도 딱 한 건에 말도 안 되는 금액인 41,000원 밖에 없는 거의 보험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셔도 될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차량의 엔진 미션 세부 상태 같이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안쪽에 있을수록 좋은 내용, 바깥쪽에 있을수록 나쁜 내용들인데요. 전부 다 없음 적정 양호에 체크되어 있는 100점짜리 엔진 미션 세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진 미션에 해당해서 제조사 보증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보증받아 보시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이어서 차량 실내외관부터 하부까지 같이 보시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차량의 전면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21년식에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양쪽 등 전부 다 full LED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습기참 없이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릴과 범퍼 라인, 본넷 라인까지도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나와 있는 전방 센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전방 센서 굉장히 큼지막하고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차량 측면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사이드미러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큼지막하면서 깨끗하게 이용해 주셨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리피터와 커버 몰딩까지 흠잡을 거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썬팅지 관리 상태는 물론 도어 전반적인 컨디션 또한 문콕이나 엣지라인 부식, 도장 까짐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면인 크롬까지 세 줄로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앞뒤 휠 전부 다 굴절 크랙은 물론 생활 스크래치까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 갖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스크래치까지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휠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차량 후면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썬팅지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색바램부터 기포까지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등은 보기 좋은 위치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후미등 또한 제 생각에는 K7 모델 중에서 뒷모습이 가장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세련된 후미등 갖고 있는데요. 후미등 또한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깨짐, 금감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K7 프리미어 트렁크 공간 마저 이어서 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깊숙하게 빠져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골프백 4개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갈 사이즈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큼지막하고 넓은 실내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연식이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트렁크 입구 쪽과 트렁크 사이드 라인까지도 굉장히 우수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소할 수 있지만 중고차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자, 뒤쪽 트렁크 안쪽에도 물고임이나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2열에 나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용감 없이 굉장히 깨끗한 시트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시트 해짐이나 늘어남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중앙 armrest 쪽에 들어가는 콘솔 리모트 컨트롤러까지도 버튼 까짐이나 깨짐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K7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죠.
동급 대비 그랜저나 제네시스에 비교해도 정말 널찍한 2열 공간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평균 키보다 조금 더 큰 제가 앉아도 앞쪽 legroom 공간과 헤드룸이 굉장히 널찍하기 때문에 굉장히 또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 보실 수 있겠습니다. 2열 공간 또한 한층 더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2단계 열선 시트 당연히 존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한층 더 편안한 옵션일 수 있는데요. 바로 파워 윈도우까지도 2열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름철이나 햇빛이 강할 때 뒤쪽에 앉으신 분들의 시야도 위해서 뒤쪽에도 선 바이저까지 수동이긴 하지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어서 1열의 시트 공간 컨디션 같이 보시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전반적으로 1열 또한 굉장히 우수한 관리 상태의 시트 컨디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해질 수 있는 시트 날개 라인 쪽에도 가죽 찢어짐이나 해짐 없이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자, 운전자가 문을 열게 되면 바로 이지 액세스라고 하죠. 한층 더 편안한 탑승을 위해서 시트가 뒤쪽으로 밀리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안쪽에 들어가는 버튼류들과 기어 노브 근처에 있는 버튼들까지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버튼 까짐이나 깨짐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차량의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ECM 룸밀러. 자, ECM 룸밀러 기능뿐만이 아닌 하이패스부터 유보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ECM 룸밀러 가장 먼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큼지막한 크기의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신데요. 그리고 요즘 차량이 없으면 섭한 옵션이죠. 바로 폰 프로젝션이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애플 카플레이까지 적용 가능한 옵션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후방 카메라 또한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모습, 그 옆쪽에는 전후방 센서까지도 굉장히 빼곡하게 안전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또한 마찬가지로 블루투스 당연히 적용되는 차량이고요. 공조 시스템 쪽은 편의를 위해서 오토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는데요. 굉장히 시원한 바람까지도 여기저기서 잘 나오는 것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는 전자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반적으로 기어 노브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소한 부분일 수 있지만 원격 시동이 가능한 스페어 키 포함 총 2개의 키까지 보관하고 있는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자를 위한 편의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럼 운전자를 위한 옵션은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러 가보시겠습니다. 먼저 12만 킬로대의 실키로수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계기판에는 그 어떤 경고등 없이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핸들 왼편에는 반자율주행이라고 하죠. 바로 smart cruise control이 가능한 차간거리 유지 버튼과 핸들 보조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왼편에는 핸즈프리 버튼까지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뒤쪽에는 smart high beam이 적용되어 있는 오토 라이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보조 장치와 하단 부분에는 트렁크 오픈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은 2단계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운전석에서까지 모든 좌석 다 파워 윈도우 버튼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는 K7 프리미엄. 자, 그러면 현재 하체 상태 같이 보러 가보시죠. 자, 먼저 운전석 뒤쪽입니다. 고급 부자재인 알루미늄을 굉장히 많이 사용해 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스프링 상태, 쇼바, 부싱 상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조수석 뒤쪽입니다. 주요 부품들 깨져 있거나 부서져 있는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 보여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부싱과 스프링, 쇼바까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인 하체에도 이렇게 언더커버까지도 굉장히 깨끗하게 손상 없이 달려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중앙의 방열판까지도 굉장히 빼곡하게 들어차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입니다. 마찬가지로 고급 부자재 알루미늄 굉장히 많이 사용해 놓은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등속 조인트는 물론 부싱, 링크까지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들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조수석 앞쪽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하체 주요 부품 깨져 있는 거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안쪽 등속 조인트와 부싱들 터진 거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하부를 보고 계십니다. 틈새에도 오일 고여 있거나 오일 흐른 자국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들 이어서 보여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모습들 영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만 봐도 소모품 관리가 얼마나 잘 되는지 알 수 있죠. 트레드 손상 없이 약 7에서 80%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뒤 타이어입니다. 마찬가지로 트레드 손상 없이 트레드 약 7에서 80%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단종되기 직전에 출시했던 21년식 K7 프리미엄 차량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국 최저가 금액인 1899만원에 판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시운전, 무료 하부 점검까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주저 말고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부터 시운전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옵션 풍부한 차량 많이 갖고 나와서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만 눌러주셔도 좋은 차량들에 대한 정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신사답게 판매하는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